아멘. 저희들 가려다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왜냐면 약간 좀 특별한 상황이 발생했기 때문이죠. 아까 보셨던 그 분홍깃을 입으셨던, 아, 이미 자매님이 되셨습니다. 예, 뭐 이름이?
짱치, 짱치라는 아가씨인데요. 자매가 되어서 이 침례를 받겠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자매님이 아마 침례를 받을 것 같습니다. 보시면 이쪽에서는 자매님들이 그것을 위해서 지금, 어, 기도를 하고 계시고요. 기도하고 계시고, 저쪽에서 지금 침례를 고통받고, 아까 그 침례 탕까지 들어갔다가 나왔던, 어, 그 아가씨도 들어가진 않았지만, 어, 다시, 예, 다시 나왔었는데, 지금 다시 좀 보고 싶어가지고 다시 어, 왔습니다.
들어가진 않았고요. 구경을 했죠. 구경. 아까 제가 욕조 지나면서 오늘 누가 이 욕조 안에 들어가겠는가 생각을 했었는데 기도를 했습니다.
어, 아멘. 아멘, 아멘.
주님이 아, 하나님 나라에 정말 믿고 침례를 받아서 물과 성령으로 나는 그러한 역사를 하실 것 같습니다.
아멘. 오, 아멘. 아멘. 오, 지금 함께 어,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 강자매님도 보니까, 와, 지금 같이 기도하고 있습니다. 오, 아멘. 아멘. 뭔가 그, 어,
눈을 감고 기도 같이 하겠습니다. 제가 한마디 하면 한마디 따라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눈을 감으시죠. 오, 오, 주 예수, 오, 주 예수. 제가 당신을 보지는 못하지만 당신을 느낄 수 있게 해주소서.
아멘.
주 예수님, 당신이 필요합니다.
아멘.
기도를 하고 있네요. 간단하게. 침례를 받아 당신의 이름 안에 들어가게 하시고 당신의 평강이 되시고 내 기쁨이 되소서. 제 가족들을 보호해 주시고 예수님 감사합니다. 원하는 마음을 주시고 하나님 향하여 열게 하시고 오늘 우리 자매님 안에 들어가셔서 원하기만 하면 주의 이름을 부르면 하나님 안에 들어가십니다. 침례를 통하여 하나님의 사랑의 나라에 들어가게 하소서.
아멘. 저, 온 방금 자매님 되신 그 장자매님, 그죠? 장자매님의 얼굴 보니까 마치 그 인생에 험난한 그런 여정을 걷다가 마치 이렇게 구원, 구원하시는 선한 사마리아인을 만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옆에서 자매님들이 계속해서 격려를 하고 계시고요. 아까 그 젊은 학생에게 복음을 전했던 그 훈련생 자매님이 다시 와서 지금 또 침례를 받는 부분에 있어서 옆에서 이렇게 격려를 해주고 있는 모습이 있습니다. 아주 그냥 복음 외에는 아무것도 안 보이시는 것 같아요.
아멘. 자매님들은 계속 침례 받기 위한 준비를 하고 있는 자매님들 외에 자매님들 기도를 하고 있어요.
아마도 이제 형제님의 복, 어, 침례에 관련해서 추가적인 교통을 하고 계시는 것 같죠?
그런 것 같습니다. 이 침례는 하나의 영적인 전쟁이기 때문에 정말 사탄을 물속에 잠기게 하고 새로운 사람이 되는 하나의 역사이기 때문에 사탄이 가만히 안 두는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음, 아멘. 아멘. 정말 그렇습니다. 옆에 계신 자매님들도 옆에서 계속 기도로 보조하고 있습니다. 지금 어, 침례를 교통하고 계시는 와이셔츠를 입고 계신 형제님은 아까부터 얼굴이 너무나 기쁨으로 충만해 계세요. 오, 주 예수님, 주님 침례를 받게 하시고 완전히 분별의 영역에서 주여 세상에서 하나님의 왕국 안으로 완전히 들어올 수 있도록 어, 주여 오늘 구원받은 장 자매님을 주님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이런 모든 이런 영적 전쟁에서 주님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어, 주님, 하나님이 우리 장자매님 안에 들어갔을 뿐 아니라 이 자매님 또한 침례를 받음으로 하나님 안에 들어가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 안에 들어가게 해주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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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예수님. 우리는 보통 복음 전할 때 주위가 조용해야 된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집중해야 된다 생각하지만, 어, 여기 현재 정말 부흥같이 느껴지는 이런 모습들은 한쪽에서는 열심히 기도하고 있고, 한쪽에서는 또 복음에 관련돼서 교통하고, 또 한 분은 또 침례에 관해서 계속해서 교통하고 있는 모습이 어, 매우 인상적입니다.
자매님들은 꾸준히 쉬지 않고 기도를 하고 있어요.
어, 성령은 이렇게 자유롭게 어, 흐르고 있습니다.
자, 이제 들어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체들은 굉장히 환영하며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도록 격려하고 있습니다. 자, 드디어 들어갔습니다.
어, 침례탕을 지금 보여주기 위해서 예, 들어갔습니다. 완전히 분별의 그 경계를 넘어서는 것이죠.
사실은 물속에 들어가는 건 간단한 것인데요.
네.
아, 근데 사람은 참 관념이 있는 것 같죠?
그렇습니다. 예, 보통 아, 이러한 모습들은 그냥 단지 사람의 마음이 어, 들어가고 싶지 않다 이런 것이 아니고 악한 자가 뒤에서 결코 하나님의 왕국이 그 영역 안으로 들어가는 것을 반대하는 거기 때문에 어, 유영재님 아까 교통하신 것처럼 이건 참으로 어, 영적 전쟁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뒤쪽에서 아까 들어갔다가 다시 나왔던 그 젊은 학생도 다시 교통을 지금 듣고 있네요. 이렇게 새로운 사람들이 얻어지면서 교회 생활을 가운데 그러면 정말 놀라울 것 같아요.
선물 좀 봐.
어, 지금 선물도 하나 준비하고 계시네요.
육신가 봐, 옷인가 보고.
와, 그렇죠.
침례복, 침례복을 준비하고 있네요.
어, 아멘, 아멘.
자매들의 그 기도가 끊이지 않고 정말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멘.
사실 우리도 구원을 받고 침례받을 때 지체들이 주위에서 많이 권하고 아, 이렇게 격려해줘서 아, 한번 밀어줘서 침례를 받지 않았습니까?
음. 아멘. 아멘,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아, 저쪽에서 그 침례 교통하고 있는 형제님 얼굴이 정말 기쁨으로 아주 그냥 환하게 빛나고 있습니다.
드디어 이제 옷을 갈아입으러 들어가셨네요.
오, 할렐루야. 옷을 갈아입고 들어갔습니다. 저는 <laughs> 실제적으로 그날 와가지고 바로 어, 구원받고 복음을 듣고 구원받고 침례받는 거 오늘 제가 사실 처음 봅니다.
글쎄 말입니다. 아마 우리 평생에 이러한 것을 경험하기가 쉽지 않겠죠?
네, 그렇죠. 보통은 구원받고 나서 조금 있다가 교회생활 하고 그러다가 뭐 침례는 뭐 그냥 주자 이렇게 생각하시지만 구원받자마자 바로 침례를 주고 있어요.
글쎄 말입니다.
와,
이 자매를 위해서 주님 영접한 이 젊은이를 위해서 또 훈련생들이 붙들고 기도를 하고 있네요.
아멘, 아멘. 우리 관념이 바뀌어야 될 것 같습니다. 토요일날 저녁에 돌아다니는 사람 바쁠 것이다. 이런 것이 전혀 아니었습니다.
아, 참, 이 포기하지 않는 하나님의 사랑이 정말 사람들 한, 한 영혼을 구원하에 이르게 하는 것 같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복음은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했는데 정말 이 저녁에 아, 생판 모르는 사람을 아, 정말 일 분 복음을 전해서 집회소에 데려와서 정말 주님을 영접하게 하고 침례까지 받는 걸 보면은 정말 확실히 복음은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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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전에 그 신디엔, 예, 신디엔 집회소에서 어, 작년에 이백 명?
이제
이백 명 침례를 줬다고 그러는데 어, 정말 그 말이 맞는 것 같습니다.
이백 명. 아멘, 아멘.
아멘. 아, 형제님의 얼굴이 정말 기쁨으로 충만합니다.
아멘. 주님.
침례까지는 받지 않은 거군요.
예. 어쨌든 얼굴엔 기쁨이 충만하고요. 아, 얼굴에 기쁨이 충만하고, 오늘은 침례 욕조를 받고, 아, 교통을 계속 유지하려고 하는 마음인 것 같기도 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주님 찬양합니다.
예.
네, 돌아가서 계속 이어지는 교통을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저희는 이상에서 일정으로 인해서 여기까지 마치고, 어, 돌아가서 내일 또 여러분들과 함께 또 주일 집회의 모습들, 그리고 십삼 집회소, 대북교회 십삼 집회소를 위해서 갈 것입니다.
삼중교회, 산촌교회, 산촌,
산촌, 산촌교회에서 주일 집회를 갖게 될 예정입니다. 할렐루야.
산촌교회, 오전엔 산촌교회, 오후에는 십삼 집회소 가게 됩니다.
네, 아멘. 또 이어지는 대북교회 풍성을 계속해서 전달해